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병원 대기실에서, 전쟁이 끝나지 않는 땅에서, 그리고 아무도 보지 않는 방 안에서 말입니다. 인류는 수만 년 동안 보이지 않는 존재를 불러왔습니다. 과연 인간은 왜 신을 필요로 했던 걸까요? 이번 누리고는 그 질문을 인류의 가장 오래된 기억부터 가장 현대적인 비극까지 따라가 보려 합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앞으로의 글을 더 풍요롭고 다채롭게 만들어갑니다.
지금으로부터 수만 년 전 인간은 세상을 이해하지 못한 채 그 안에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밤은 길었고 어둠 속에서는 무엇이 다가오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 시절 인간에게 하루를 무사히 넘긴다는 것은 이미 기적에 가까운 일이었습니다. 사냥을 나간 사람이 돌아오지 않는 날이 자주 일어나고 맹수에게 물렸을 수도 있고 낭떠러지에서 떨어졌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남은 사람들은 그 이유를 알 수 없었습니다. 그저 어제까지 숨쉬던 존재가 오늘은 더 이상 움직이지 않는다는 결과만을 마주해야 했습니다. 가장 견디기 힘들었던 것은 아이의 죽음이었습니다. 병의 개념도 전염의 개념도 없던 시절 아이는 이유 없이 숨을 멈췄습니다. 어머니는 아이를 흔들며 다시 일어나 달라고 말했지만 아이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이 순간 인간은 단순한 슬픔을 넘어 이해할 수 없는 공포를 느꼈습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사실은 원시 인류가 죽은 이를 버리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짐승이라면 움직이지 않는 개체를 곧바로 떠났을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은 시신을 모았고 불을 피웠으며 그 주변에 머물렀습니다. 고고학자들은 수만 년 전 무덤에서 도구와 꽃가루를 발견했습니다. 이는 분명한 의미를 가집니다. 인간은 죽음을 단순한 종료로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죽은 이가 어딘가로 간다고 상상했기 때문입니다. 이때 인간은 처음으로 질문하기 시작합니다. 왜 이 사람이 죽었습니까? 누가 이 생명을 가져갔습니까? 중요한 점은 이 질문이 자연을 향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바람이나 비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누군가를 향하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인간들은 죽은 이가 꿈에 나타난다고 믿었습니다. 몸은 움직이지 않지만 어딘가에는 그 존재가 남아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생각은 영혼이라는 개념으로 발전합니다. 몸과는 다른 무엇인가가 인간 안에 있다고 믿게 된 것입니다. 이 믿음은 훗날 애니미즘이라 불리게 됩니다. 모든 것에 영혼이 깃들어 있다는 생각입니다. 이는 종교라기보다 세상을 이해하는 가장 초기의 철학이었습니다.
그리고 집단 안에는 특별한 역할을 맡은 사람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보이지 않는 존재와 소통할 수 있다고 믿어진 사람, 샤먼입니다. 샤먼은 병의 이유를 설명했고 죽음의 의미를 말해주었습니다. 이 시점에서 종교의 본질이 분명해집니다. 종교는 죽음을 막기 위해 생긴 것이 아니라 죽음을 견디기 위해 탄생했다는 사실입니다.
철학자 데이비드 흄은 말합니다. 인간은 우연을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존재라고 말입니다. 원시시대의 인간은 무지했기 때문에 신을 만든 것이 아닙니다. 의미 없이 살 수 없었기 때문에 신을 불러냈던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인간은 처음부터 신을 믿었던 것이 아닙니다. 인간은 먼저 죽음을 이해하려 했습니다. 이렇게 죽음을 이해하는 삶을 살다가 인간은 한 곳에 머물기 시작했습니다. 사냥꾼은 농부가 되었고 이동하던 삶은 정착의 삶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나 인간이 정착했다는 사실은 자연의 변덕에서 벗어났다는 뜻은 아니었습니다. 고대 이집트에서 나일강은 생명이었습니다. 물이 넘치면 곡식이 자랐고 물이 멈추면 사람들은 굶주렸습니다. 풍요와 파멸은 같은 얼굴을 하고 있었습니다. 범람은 매년 반복되었지만 그 강도는 달랐습니다. 인간은 이 차이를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질문은 자연을 넘어 보이지 않는 힘을 향하게 됩니다. 사람들은 강을 신으로 만들었습니다. 하피라는 이름을 붙이고 의지를 가진 존재로 상상했습니다. 이 순간 자연은 대상이 아니라 대화의 상대가 됩니다. 그렇게 탄생된 제사는 신에게 바치는 행동이었지만 동시에 인간이 스스로에게 확신을 주는 의식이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했다는 감각 말입니다. 중요한 변화는 이 믿음이 개인의 것이 아니라 집단의 것이 되었다는 점입니다. 같은 신을 믿는다는 것은 같은 미래를 기대한다는 뜻이었습니다. 고대 문명에서 신은 하나가 아니었습니다. 비의 신, 태양의 신, 죽음의 신. 이는 혼란이 아니라 세분화된 이해였습니다. 인간은 세계가 복잡하다는 사실을 신의 수로 표현했습니다. 메소포타미아에서는 강이 더 잔혹했습니다. 범람은 예측 불가능했고 도시는 한순간에 무너졌습니다. 이 지역의 신들은 이집트보다 훨씬 분노에 찬 모습이었습니다. 이 차이는 우연이 아닙니다. 온화한 자연에는 관대한 신이, 가혹한 자연에는 엄격한 신이 태어났습니다. 신은 인간이 살아가는 환경의 거울이었습니다. 문명이 커질수록 문제는 또 하나 생겨났습니다. 누가 이 질서를 관리할 것인가 하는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왕은 신과 연결된 존재로 설명되기 시작합니다. 함무라비 법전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신들이 나를 선택해 이 법을 내리셨다. 이는 정치적 문장이 아니라 사회를 유지하기 위한 필요한 장치였습니다. 고대 문명에서 종교는 믿음이기 이전에 질서였습니다. 불안을 관리하고 사회를 유지하며 자연을 설명하는 종합적인 사고 체계였습니다.
그러나 문명이 커질수록 고통도 커졌습니다. 도시가 생기고 전쟁이 시작되며 죽음은 다시 일상이 됩니다. 그리고 인간은 다시 질문하게 됩니다. 이 고통은 정말 의미가 있는 것입니까? 고대 시대에는 아무래도 인간은 신에게 기적을 요청하기보다 질서를 요청했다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십사 세기 유럽. 죽음은 더 이상 특별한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아침에 살아있던 사람이 저녁이 되기 전에 숨을 거두었고 그 일이 매일 반복되었습니다. 도시는 조용해졌고 사람들은 서로의 눈을 피하기 시작했습니다. 흑사병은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퍼졌습니다. 누가 먼저 걸릴지, 누가 살아남을지 아무도 알 수 없었습니다. 의사는 무력했고 지식은 침묵했습니다. 사람들은 서로를 두려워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족은 안전한 공간이 아니라 감염의 통로가 되었습니다. 부모는 아이를 남기고 떠났고 아이들은 거리에서 죽어갔습니다. 이 모든 죽음을 우연이라고 부르기에는 너무 많은 사람이 죽어갔습니다. 인간은 의미 없는 죽음을 견딜 수 없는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질문은 다시 신을 향했습니다. 사제들은 말했습니다. 이 병은 신의 벌이라고 말입니다. 오늘날 보면 가혹한 해석이지만 당시 사람들에게 이것은 유일한 설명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스스로를 채찍질하며 도시를 행진했습니다. 고통을 감내하면 이유 없는 죽음이 의미 있는 시험으로 바뀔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이 모습은 광기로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회학자 에밀 뒤르켐의 관점에서 보면 이는 사회가 완전히 붕괴되지 않기 위한 집단적 반응이었습니다. 신은 사람들을 묶는 마지막 기준이었습니다. 이 시기 인간은 처음으로 신에게 책임을 묻기 시작합니다. 왜 선한 사람이 먼저 죽는지, 왜 아이가 고통받는지 말입니다. 이 질문은 중세 세계관에 균열을 냈습니다. 신이 모든 것을 통제한다면 이 고통은 무엇을 의미하는지 묻기 시작한 것입니다. 아직 철학이라는 이름은 없었지만 사람들은 이미 실존적 질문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고통은 정말 감당할 가치가 있는 것입니까? 흑사병 이후 종교는 변하기 시작합니다. 절대적인 설명자에서 고통을 해석하는 하나의 방식으로 말입니다. 집단적 의식은 줄어들고 개인의 기도가 늘어났습니다. 신앙은 사회적 규칙에서 개인의 내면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균열은 곧 르네상스와 종교개혁으로 이어집니다. 인간은 더 이상 고통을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게 됩니다.
이십 세기, 인류는 과학과 이성의 시대에 들어섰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이성은 인간을 구하지 못했습니다. 아우슈비츠는 야만의 과거가 아니라 문명이 만들어낸 장소였습니다.
이곳에 끌려온 사람들 대부분은 이미 신을 알고 있었습니다. 기도의 언어도, 율법도, 신의 이름도 그들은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우슈비츠는 전혀 다른 질문을 던졌습니다. 이곳에서 사람들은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를 묻지 않게 됩니다. 그 질문은 너무 사치스러웠기 때문입니다. 질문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오늘을 어떻게 버틸 것인가? 많은 사람들이 기도를 멈추었습니다. 신이 없다고 믿어서가 아니라 신이 이곳에 아무 말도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침묵은 부정이 아니라 공백이었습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신을 놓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작은 목소리로 기도를 계속했습니다. 그 기도는 구원을 요청하기보다 자신이 인간임을 확인하는 행위였습니다. 생존자 엘리 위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신은 어디에 있었는가? 그리고 그는 스스로 답합니다. 그 신은 교수대 위에 있었다. 아우슈비츠가 파괴한 것은 신 그 자체가 아니었습니다. 파괴된 것은 선은 반드시 보상받는다는 신에 대한 개념이었습니다. 이곳에서 살아남은 많은 이들은 한 가지 공통된 기억을 말합니다. 누군가의 시선, 누군가의 손길, 누군가의 작은 친절. 그 순간이 살아야 할 이유가 되었다고 말입니다. 정신과 의사 빅터 프랑클은 아우슈비츠에서 한 가지를 관찰합니다. 고통이 아니라 의미를 잃은 사람이 가장 먼저 무너졌다는 사실입니다. 아우슈비츠 이후 종교는 더 이상 절대적 설명자가 아니게 됩니다. 대신 종교는 고통을 견디는 하나의 언어가 됩니다. 이 시기 이후 인류는 처음으로 이 질문을 진지하게 마주합니다. 신이 침묵할 때에도 우리는 인간일 수 있는가? 철학자 한나 아렌트는 아우슈비츠를 가능하게 한 것은 괴물이 아니라 평범한 인간이었다고 말합니다. 악은 신의 부재보다 사유의 부재에서 태어났습니다. 아우슈비츠 이후 믿음은 바뀌었습니다. 신을 믿는다는 것은 기적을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책임지는 것이 되었습니다. 전쟁은 끝났지만 질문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제 인간은 신 없이도 의미를 만들어야 하는 시대에 들어섰습니다.
이십일 세기, 인류는 그 어느 때보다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가장 외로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같은 마을, 같은 교회, 같은 신이 사람들을 묶었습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직장도, 도시도, 관계도 끊임없이 이동합니다. 공동의 신은 사라졌고 개인의 선택만 남았습니다. 사회학자 막스 베버는 이 시대를 탈주술화된 세계라고 불렀습니다. 세상은 설명되었지만 의미는 사라졌다고 말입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신에게 묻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질문 자체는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왜 이렇게 허무한지, 왜 살아야 하는지 말입니다. 오늘날의 신은 하나의 이름을 갖지 않습니다. 명상일 수도 있고 자기 개발일 수도 있으며 심리 상담일 수도 있습니다. 신은 체계가 아니라 경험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종교에서 자신에게 필요한 것만 선택합니다. 의식은 버리고 위로는 남기며 교리는 약화됩니다. 현대사회에서 믿음은 소비됩니다. 필요할 때 꺼내 쓰고 불편하면 내려놓습니다. 과거 신이 담당하던 영역은 오늘날 심리학이 부분적으로 대체합니다. 그러나 심리학은 의미를 제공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질문은 다시 돌아옵니다. 이 삶을 어떻게 견뎌야 합니까? 현대인은 새로운 의례를 만듭니다. 콘서트의 집단적 열광, 스포츠의 연대감, 온라인 커뮤니티의 정체성. 이것은 세속화된 종교입니다. 문제는 이 모든 선택이 개인의 책임이라는 점입니다. 실패해도 신에게 돌릴 수 없고 의미를 잃어도 스스로 감당해야 합니다. 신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사회에서 물러났고 개인의 내면으로 들어갔을 뿐입니다. 오늘날 믿음이란 무언가를 확신하는 것이 아니라 불확실함 속에서도 살아가겠다고 결단하는 태도입니다. 원시시대부터 지금까지 인간은 계속해서 의지할 대상을 바꿔왔습니다. 그러나 질문은 단 한 번도 사라진 적이 없습니다. 즉, 현대사회에서는 인간은 신을 잃은 것이 아니라 신을 혼자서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한 가지 질문에서 시작했습니다. 인간은 왜 끊임없이 무언가를 믿어왔는가? 그리고 우리는 수천 년의 시간을 지나 이 질문이 아직 끝나지 않았음을 확인하게 됩니다. 과학의 관점에서 보면 많은 믿음은 잘못된 설명이었습니다. 번개는 신의 분노가 아니었고 병은 벌이 아니었으며 자연은 의지를 갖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믿음은 단순한 오류였을까요? 인간은 고통 그 자체보다 의미 없는 고통을 견디지 못합니다. 그래서 인간은 사실보다 먼저 의미를 찾았습니다. 믿음은 진실을 설명하기 전에 삶을 지속하게 하는 장치였습니다. 종교는 자연현상을 설명하기 위해 만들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종교는 불안을 관리하고 죽음을 이야기하며 사회를 유지하기 위해 필요했습니다.
원시시대에는 자연이 신이었고 고대 문명에서는 질서가 신이었으며 중세에는 구원이 신이었습니다. 아우슈비츠 이후 신은 침묵했고 현대사회에서는 의미 그 자체가 믿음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교회를 떠났다고 해서 믿음을 떠난 것은 아닙니다. 믿음은 형태를 바꾸어 살아남았습니다. 국가, 이념, 자기개발, 성공서사. 이것들은 종교가 사라진 자리를 채운 새로운 믿음들입니다. 철학자들은 묻습니다. 완전히 믿음 없는 인간이 가능한가? 그리고 대부분은 불가능하다고 답합니다. 신을 믿지 않는 사람도 내일은 오늘보다 나을 것이라는 가정을 하며 살아갑니다. 그 가정 자체가 이미 믿음입니다. 믿음은 종교적 선택이 아니라 인간 인식의 구조에 가깝습니다. 우리는 완전한 정보 없이도 결정을 내려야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날의 문제는 믿느냐 믿지 않느냐가 아닙니다. 무엇을 믿고 있는지를 자각하고 있는가의 문제입니다. 자각되지 않은 믿음은 이념이 되고 집단을 맹목적으로 만들며 폭력을 정당화합니다. 성숙한 믿음이란 확신이 아니라 의심을 포함한 태도입니다. 신을 믿든 인간을 믿든 의미를 믿든 말입니다. 수만 년 전 인간은 처음으로 하늘을 올려다보며 질문했습니다. 왜 우리는 여기 있는가? 그 질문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인간은 믿음을 가질 수밖에 없는 존재가 아니라 믿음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